서하야, 그거 뭐야?
음, 블럭.
이거 건담인데? 서하, 이거 어디서 났어?
음, 여기에 더.
저기? 저기 어디서? 어디서 가져왔는지 가봐.
음, 여기.
어디?
여기.
거기?
어.
이게 왜 거기 있었을까? 그 아빠 거에? 장난감이니까 서하 거겠지? 서하가 좋아하는 건 아닌데 장난감이니까 서하 걸 거야. 설마 아빠가 아빠 갖고 놀라고 산 거겠어? 그지? 설마 자기가 하려고 산 건 아니겠지, 서하야? 이거 아빠가 서하 주려고 산 거 맞겠지?
응.
아빠가 자기 놀려고 산 거야?
응.
우와.
이거, 이거 서하 선물이야?
어, 아빠가 서하 선물 산 거야. 설마 지 거 산 건 아니겠지. 아빠가 나이가 몇 갠데 장난감 가지고 놀겠어, 그지? 숨겨놓고 그것도.
애기들은 이렇게 조그만한 거 해야 되나 봐.
어른들 이렇게 조그만한 거 해, 서하야?
하네.
그지? 아빠 이거 이렇게 조그만한 거 해야 돼, 안 해야 돼?
그래야 돼.
그러면 아빠 건 아닐 거 같지? 서하 거겠지?
이거, 이거, 이거 조그만한 거 잃어버리면 안 돼? 자기
서하 건데 잃어버려도 되지.
거? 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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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쿡.
서하야, 저거 장난감 맘껏 어질러봐.
뭐?
어. 우와. 어.
<laughs>
어.
작은 것들도 놓고, 패드. 이렇게 닫고.
어, 선물 포장하는 거야? 설명서로?
어.
서하야, 그거 아빠 선물 주면 좋아서 기절하겠다. <laughs> 어? 아빠 왔나 보다, 서하야. 잠깐만. 아빠 선물 포장하고 있어봐.
아, 아이, 참.
차 잘 고쳤어? 어, 아빠 선물 조금 이따 줘, 서하야.
뭐 선물 있어?
아빠 선물 준비했는데, 근데 너 이거 선물 받으려면은 네 방 정리 먼저 해야 돼.
어, 어,
왜? 거기 뭐 있어야 돼?
어, 아니야?
있어야 될 게 뭐 없나 봐? 당황하는 표정이다. 아빠 선물 줘봐, 서하야.
어,
아빠 선물.
이거 줘봐봐.
푸싱커.
혹시 네가 지금 잃어버린 게 그거니?
어, 뭐야, 이거?
<laughs>
<laughs> 먹으려는데.
서하가 준비한 선물이야.
<laughs>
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병석기 먹을까?
그게 충동적으로 하나 사서.
이게.
죄송합니다.
우와.
어, 어디, 어디 있어요?
아빠한테 작품 보여줘. 우리 서하가 작품한 거.
와,
패드!
<laughs>
고마워. 와, 패드다. 와, 와, 원래 총인데. 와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서하야, 이거 장난감 아빠 거야, 서하 거야?
음, 아빠 거.
<laughs>
아빠 건데 이렇게 놓으면 어떡해?
철 좀 들어라, 철 좀.
패드? 소아 패드, 소아 패드.
거긴 어떻게 찾았어?
패드.
방에 들어가서 한참 안 나와서
아, 소아 패드 여기 있구나.
어.
서하야 뭐해 하고서 했더니 서하가 그거 가지고 나왔던데.
그래?
어, 뭐 지 건 줄 알고 가져온 거지 애가 뭐. 서하야 행복했어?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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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어, 영철이 동수도 마음에 든대. 영철이 동수야, 거기에 오줌 한번 싸. 어, 아빠 거 또 선물 포장하는 거야?
조금 조금 찌그러서
아빠 행복하겠다. 딸이 저렇게 선물 포장도 해주고.
쭉.
두고 보자. <laughs> 두고 보자, 김서아. 가만두지 않겠어!
빵이야, 빵이야.
영철아, 아빠 뭐 하고 있어?
물 찍어. 부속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죄다 떼놔서 조립하기에 너무 눈이 아파.
영철이랑 동수가 힘내래.
두고 보자, 김서아. 서아야, 건담 멋있어, 안 멋있어?
맛있어.
멋있지? 엄마한테 또 사주세요. 해. 빵이야, 빵이야. 사, 엄마한테 빵이야, 빵이야.
빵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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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이야.
빵이야, 빵이야, 빵이야. 빵이야, 빵이야, 빵이야.
이거 이거 빵이야로 만들어.
킹받네. 없는 부품으로 용 쓰시네요.
자, 이거는 여기 머리 위로.
이거는
슝, 멋있지?
다리로 만들어주세, 팔이로.
알았어. 서아도 좋아하는데?
그럼 뭐해, 부품이 없는데.
오쇼! 빵이야, 빵이야.
아빠는 망연자실하다.
아니.
<laughs>
빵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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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이야,
나래의 현 혼자 넣지 마.
으악, 으악.
빵이야, 빵이야, 빵이야.
엄마는 서하의 총을 맞았다.
나래의 현 혼자 넣지 말라고.
<laughs> 동수는 뒤에서 아빠를 응원 중이다. <laughs>
으아!